자, 역학적 무게중심이 일단 영이어야 되거든요. 항상 통증이 온다라고 할 때 이 통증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역학적 무게중심을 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내 머리 무게가 내가 느끼면 안 돼요. 그러면 요 C자 커브일 때 요 정점의 자리가 경추 사 번이에요. 근데 문제는 오 번과 육 번 라인에서 주로 이 문제가 일어나서 목에서 질환이 오게 됐을 때 두 가지죠. 하나는 대표적으로 염좌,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디스크, cervical disc herniated, 뭔가 탈출되었다는 증상인데, 염좌는 가동성을 좋아지게 하면 돼요. 원래 얘 문제는요, 자기 움직임의 범위를 벗어나는 게 염좌거든요. 그러니까 큰 문제가 없어. 문제는 디스크예요. 얘 증상은 팔이 저리고 목이 안 움직이고 뇌압이 차고 소화가 안 되고 팔에 살이 빠지고 기능이 떨어지는 증상이 오게 되죠. 대표적인 증상이 일단 알오엠이 안 되죠. 가동성이 떨어지죠. 두 번째 통증이 오죠. 아프죠. 세 번째는 radiation pain이라고 해서 방사통이 오죠. 근데 어, 문제가 어깨 쪽에 문제가 오는 거는 경추 오 번, 팔꿈치는 육 번, 손목은 칠 번, 팔 번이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염좌성과 어쨌든 목에 대한 질환을 수기적 관점에서 보존적 과정까지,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을 수기를 풀고 견인을 하고 에어펌프로 당기고 아틀라스 베개나 목의 무게중심을 잡아서 거기를 치료하는 과정을 연속해서 해보면 여러분들 하나의 매뉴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목은 치료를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동성의 움직임과 중력선 안에 들어오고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인 상태에서 그 가동성을 만들어주면 돼요. 시간이 지나야지 치료에 에너지가 들어오거든요. 통증이 한 번의 수기 때문에 없어지는 케이스는 거의 다 드물더라. 그거는 여러분들이 수기요법으로 가능한 게 아니고 의학적 관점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려주는 거는 수기적 관점에서 그 사람 몸이 스스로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먼저 이 사람이 먼저 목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C자로 만들고 상경추를 당겨주는 과정부터 먼저 할게요. 자, 똑바로 누워보시죠. 자, 똑바로 누워서서 머리 누워보세요. 일단 이분이 고객이라고 느꼈을 때 C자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손을 놓고 우리가 잡고, 어, 이분의 목의 각도가 정확하게 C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찾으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견인을 하는 것보다 이 사람이 견딜 수 있는 무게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손을 놓고 충분하게 이분의 각도를 잡아줍니다. 이 손의 각도가 C자의 각도가 될 수 있도록 잡는데 더 불쾌하지 않으면 턱을 잡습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항상 주의하는 거는 경동맥을 누르면 안 됩니다. 신경추스를 주세요. 자, 이분 이제 목에 견인을 해서 각도를 잡습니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하십시오. 자, 코 숨 들여 마시고 숨 뱉고 멈춘 상태에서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숨 들이마시고 숨 뱉고 후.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어가셨어요. 하나, 다시 숨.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이제 목 주변에 근막을 풉니다. 피부, 지방, 그 다음에 천층, 심층까지 목 주변의 근막을 완벽하게 풉니다. 쭉, 쭉, 쭉 풀어주고 나서 이분의 가동성이 확실하게 느낄 수 있도록 가동성을 확인합니다. 다시 목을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이 원래 견인적 요법을 하기 전에 이 후두부 쪽에 근방추가 많기 때문에 아틀라스 베개로 각도를 잡아주는데, 이분의 각도에 목의 움직임을 잡아드릴게요. 요 부분에 귀 라인이 닿게끔 해줍니다. 그대로 대서 요 상태로 그대로 자극을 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그 뇌간 부분과 연수라인 라인에 완벽하게 자극이 주어질 수 있도록 해서 호흡을 유도합니다. 숨, 후, 다시, 네, 홀드, 유지. 최소한 이 상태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두게 되면 처음에 불편함은 통증이 와요. 불편함은 통증이 오고 이분이 조금 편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각도를 바꿔가면서 자극을 줍니다.
다시 천천히 자극 주고 다시 유지. 이게 어느 정도 가능하면 더 깊게 들어간 상태에서 다시 C자 커브 홀드 유지. 충분하게 시간은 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이상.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면 일어나셔서 앉으셔서, 그리고 나서 이제 목의 각도를 잡고 목의 가동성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만세 운동을 할 겁니다. 오 번 잡고 육 번을 이렇게 올립니다. 절대로 앞에 경동맥을 누르시면 안 돼서 이렇게 튼 상태에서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면 그때 바꿉니다, 위치를. 다시 하나, 둘, 턱 들고 셋, 넷, 한 번 더, 다섯. 고개 좌우로 움직여보고, 자, 이제 이걸 나서면은 에어펌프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 목이 그대로 늘어나야 돼요. 먼저 견인적 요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자 커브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찍찍이를 앞쪽으로, 여기 두 가지 요법이 있는데 찍찍이를 앞쪽으로 해서 요 상태로 먼저, 자, 일어나 볼게요. 자, 찍찍이를 앞쪽으로 놓은 상태에서 턱을 살짝 들어보세요. 얘는 그대로 일자로 늘어나는 방 패턴이에요. 먼저 정확하게 알려줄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목 치료를 하면서 본인들이 잘 쓸지도 모르고 활용도 못하고 케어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얘가 늘어났죠. 그리고 얘를 닫고 얘를 막아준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팔을 움직여서 이 주변의 근막과 척수액의 흐름을 좋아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을 하나, 둘, 하나, 요렇게 해서 삼십 분 요 상태로, 이 상태로 쭉 늘어난 상태거든요. 목이 쭉 늘어나 있는 상태로 견인이 돼 있는 거예요. 요렇게 삼십 분 정도 하고 나면 다시 얘를 살짝 열면 바람이 빠지죠. 조금 바람을 조금 빼줘야 돼요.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다시 세워서 찍찍이를 풀어서 이제는 돌립니다. 찍찍이가 뒤로 뒤로 와서 뒤에서 부착을 시켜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는 C자가 되는 거죠. 목이 C자. 요 상태로 다시 에어를 넣어줘요. 턱 들고 여기 들어가기 상태에서 음, 마스크 때문에 턱이 안 보여요. 여기 턱이 걸려 있거든요. 밑에. 그럼 얘는 그대로 C자가 된 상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대로 얘도 팔을 움직이는 거예요. 천천히 하나, 둘, 셋. 지금 제가 속성으로 보여줬는데 첫 번째 역학적 무게중심이 경추 사 번에 걸리게 해라. 그죠? 그래서 가동성의 문제와 목 주변의 근막을 풀어라. 그 다음에 상경추를 견인해라. 그 다음에 근방추 주변의 목 주변의 근육을 완벽하게 풀 수 있는 그 무게중심을 가지고 풀어주고, 세 번째는 가동성의 움직임에 mobilization을 줄 수 있는 운동을 시켜서 척수액을 흐르게 해라. 그 다음에는 견인요법으로 그 주변의 각도와 역학적 무게중심을 다시 한번 잡아줘서 견인을 하게 되면 누르고 있던 그 신경도 다시 안쪽으로 좋아질 수 있는 일, 약간의 어떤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요렇게 활용하는 게 목을 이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치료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가치유를 하고 싶잖아요. 맨날 남만 해주지만 내가 나만 아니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죠. 요렇게 하는 거. 자, 목 디스크 환자들의 특징은요. 자, 다시 얘기하면 어깨 부분이 아픈 거는 경추 오 번, 팔꿈치는 육 번, 손목은 칠 번, 손은 팔 번인데 또 다른 문제는 이 상완 삼두근과 극상근, 극하근 라인에서 전거근 라인의 근육이 살이 빠져요. 그 다음에 뭐가 돼요? 근육이 위축이 돼요. 근육이 위축이 되면서 이 머슬에 힘이 빠지죠. 자, 근육에 힘이 빠진다는 얘기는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거죠. 그 얘기는 통증이 온다는 거예요. 얘를 전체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은 피가 통해야 되겠죠. 그 피를 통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마사지와 운동적 요소가 있는데, 목 디스크 환자들에게 무조건 여기를 뭔가 주물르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도 말초 쪽으로 피를 땡겼다가 뿜어주는 하초의 우리, 우리 손끝 운동, 그죠? 그 다음에 손목 운동. 만약에 허리 디스크 환자가 오게 되면 발목 운동. 이 운동 자체가 목 디스크하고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에요. 결국 뭐다? 피가 극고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운동인데 너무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데 강제로 어떤 운동성 주는 것보다 이 끝에서 움직이는 동작을 많이 해주는 게 좋다. 그래서 손의 움직임. 자, 다시 한번. 이분이 목 디스크가 왔다. 근데 이 사람이 거북목이 될 수도 있고 일자목이 될 수 있다. 그럼 이 사람한테 첫 번째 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역학적 무게중심이 제로가 될 수 있는 경추 사 번과 경추 칠 번 주변의 어떤 무게중심 라인들을 먼저 풀어주고 근막을 풀어서 혈액순환을 시켜준 다음에 지금 제가 했던 동작을 여러분들이 빨리 보여주려고 한 거니까 천천히 반복적으로 하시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이 계속 통증을 호소한다면, 아프다고 하면은 그 동작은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분이 통증기에 들어와 있다. 예를 들어 통증기에 들어올 때는요, 어떠한 수기를 해도 하면 안 됩니다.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그래서 그때는 몸에서 스스로 어느 정도 가라앉을 때까지 뭐만 한다? 말초의 혈액순환만 되는 운동과 그 다음에 근막을 들어서 그 근막들의 조직이 흘러갈 수 있도록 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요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끄세요.